작곡가 겸 가수인 윤상씨가 난데없이 종북이 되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한 보수단체 대표의 어이없는 발언에서 시작된 윤상씨의 종북설은 많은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18일 보수단체 나라사랑 바른학부모 실천모임의 방자경 대표는 자신의 트위터에 문보궐 정권은 반대한민국 세력들과 편을 먹는다로 시작하는 글을 게재하면서 예술단 평양공연 남북 실무접촉 남측 수석대표로 결정된 윤상을 종북으로 모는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방 대표는 남북 실무접촉 남수석 대표로 윤상씨라면 김일성 찬양가 임을 위한 행진곡을 작곡한 윤이상, 5.18 광주 폭동 핵심으로 보상받고 북한 대동고 출신 윤기관, 김일성이 북한에서 만든 5.18 영화의 주인공 윤상환, 이들 중 누구와 가까운 집안입니까? 라며 잘못된 사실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여기에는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광주 폭동으로 부르는 것 이외에도 5.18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던 전남대학교 학생 김종률이 작곡한 임을 위한 행진곡을 윤이상이 작곡했다고 주장하는 등 잘못된 사실을 공표하였습니다. 이에 작곡가 김영석 씨는 본명이 이윤상입니다만이라며 방자경 대표의 글에 답글을 달았습니다. 이를 본 많은 네티즌들은 보수라는 사람이 한심하다. 윤상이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으면 좋겠다. 정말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상으로 우라카이 뉴스를 마칩니다. 내일도 저희는 최선을 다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라카이 뉴스는 현재 유튜브에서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유튜브에 있다면 무단으로 올려진 것임을 알려드립니다.